핑핑해.
안녕하세요. 과수원 자식들입니다. 오늘은 과수원 자식들끼리 친목을 다질 거예요. 핑핑이가 개와 사람들한테 관심이 별로 없어서 친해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핑핑이와 닭들의 친목을 다지려 합니다. 가자. 닭장 가자. 거기 아닌데. 핑핑이 어디가? 잘 가. 자, 일단 저 혼자 닭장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영상보다 닭장이 많이 넓어졌죠? 원래는 이렇게 넓게 키웠었는데 뒷산에 야생 너구리들이 내려와서 일주일에 한 번꼴로 치킨 파티를 열어가지고 저기 뒤에 보이는 닭장에서만 키우다가 이번에 제가 태권도 노란띠를 땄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반방목으로 넓게 키우기로 했습니다. 이제 너구리들 데려오면은 저한테 얻어 터집니다. 태극일장을 선보일 겁니다. 명치에다가. 자, 핑핑이를 데려왔는데요. 핑핑이가 오자마자 대장닭이 나와서 눈싸움을 합니다. 친해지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핑핑이가 먼저 자리를 피합니다. 대장닭도 밥을 먹으러 갑니다. 핑핑이가 자존심이 상했는지 작은 친구한테 화풀이를 합니다. 약자한테 강한 우리 핑핑이 아주 멋있습니다. 지금 밖에 나와 있는 친구들하고는 친해지기 글러 먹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닭장에 있는 친구들을 데리고 나와 다시 친목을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데리고 나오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랑 핑핑이랑 닭장 안으로 들어가서 팝핀 한바탕 쳐주면은 금세 다 나옵니다. 핑핑이가 흥을 주체 못하고 뛰쳐나갔습니다. 친목을 조지고 있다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오해입니다. 저에겐 아직 필살기가 있으니까요. 필살기를 쓰기 전에 수줍음 많은 개자식들을 카메라 앵글로 몰겠습니다. 핑핑이도 약한 친구를 맡으러 갑니다. 그 와중에 핑핑이는 또 대장닭을 만나서 도망갑니다. 조금 전 말한 필살기는 제가 첫 영상에서 썼던 방법인데요.
네, 바로 KFC 할아버지도 헷갈려 하시는 닭 변장술입니다. 저번에는 어떤 닭이 와서 조류독감 예방주사 맞았냐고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예. 예? 변장술을 하자마자 개자식들이랑 숨바꼭질을 합니다. 벌써 친해졌는지 이번에는 술래잡기를 합니다. 과수원 사람 자식으로서 굉장한 보람을 느낍니다. 신나서 뛰어노는 것 좀 보세요. 근데 핑핑이가 너무 답답해서 바로 벗겨줬습니다. 핑핑이는 이제 둘도 없는 왼수, 아니 친구가 되었고, 이번엔 얼굴에 하트가 있는 우리 칠봉이랑 내 동료가 되라 작전으로 가겠습니다. 준비성이 철저한 우리 칠봉이는 플라스틱 통으로 미리 연습을 합니다. 싸움 연습이요. 몸이 다 풀렸는지 카메라를 보며 한번 웃어주고 실전뛰로 갑니다. 칠봉이가 아직 어려서 사교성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근데 또 닭은 야물딱지게 잘 모네요. 칠봉이가 좀 더 크면 닭머리개로 전직시킬 거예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니야, 그거 오줌이야. 조심하세요, 여러분. 아우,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일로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